미안해. 어제 못 가서.
일 때문에 그런 거라니까 어머니께서 다 이해해 주셨어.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 곧 싱가포르에 갔다 와야 할 것 같아. 가게 되면 못해도 일주일은 걸릴 것 같은데 오늘 직장 잡으러 가자. 어머니께서 석 달 후로 날을 잡으셨거든.
안 돼, 그건.
어머니께서 다 생각이 있으셔서 결심하신 거야. 이미 널 딸처럼 여기고 며느리처럼 여기시잖아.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말고 어머니 뜻에 따라.
오빠, 당분간 우리 결혼 얘기하지 말자.
뭐?
결혼 얘기 잊어버리자고.
그건 무슨 뜻이야? 결혼을 늦추자는 거야? 아니면 결혼을 못하겠다는 거야?
하여튼 나 지금 결혼 못해.
이유를 말해봐. 돈이 없어서 그런 거야?
돈? 그래. 돈 때문이야. 돈 때문에 결혼 못하겠어. 돈 먼저 벌어야겠어. 돈 벌어서 유학도 가고 일해서 성공도 하고. 나 이대로 주저앉을 수 없어.
그래서 결혼해서 안정하자는 거야. 이제 서로 일에 집중하자고.
오빠, 후회하지 않겠어?
장 실장 때문에 이러는 거야? 장 실장은 일 때문에 만난 사람이잖아. 직장 상사니까 예의를 지키고 정중하게 대한 거지 다른 생각 없어. 사귀는 사람 있고 곧 결혼한다는 사실도 분명하게 밝혔어.
오빠 털끝만큼도 흔들림 없어? 장 실장 예쁘고 매력 있는데 오빠도 남잔데?
난 약속 지킨다고 했지.
오빤 약속 지키려고 나하고 결혼하려는 거지? 오빠 나 정말 사랑하는 거 맞아? 오빠, 나 버리고 싶으면 버려.
윤세라,
난 처음 만날 때부터 오빠 앞에서 눈물 보인 아이야. 오빤 처음부터 불쌍한 나를 돌봐줘야 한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난 오빠 앞에만 서면 밤낮 어리광장이 소녀가 됐고, 어쩜 난 오빠한테 동생이나 마찬가지야.
동생이랑 밤을 보내는 놈도 있니?
그래서 날 책임지는 거라면 필요 없어. 난 더 이상 오빠가 돌봐줘야 할 세라가 아니야. 오빤 내가 여자로 느껴져?
여자가 아니면.
내 말은 느낌을 말하는 거야. 여자로서의 느낌. 오빠 마음을 두근두근 설레게 하고 긴장하게 만들고 황홀하게 만들고 잠 못 들게 하고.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
오빠는 오빠가 좀 더 여자로 느낄 수 있는 여자를 만나야 해. 동생 같지 않고 여자 같은 여자.
세라야, 내가 그동안 소홀했던 게 서운해서 이런 거라면 그건 내가 널 믿었기 때문이지 사랑이 식어서가 아니야. 너도 잘 알잖아, 회사 일이 어떤 건지. 네가 만약 원한다면 나 회사 옮길 생각도 있어.
얼른 올라가 봐야겠어. 먼저 갈게.